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
떠납니다.
진짜 너무 좋거든? 근데 뭐 오사카 비 오더라고.
그러니까 한국 날씨 좀 쫓아해봐, 오사카.
말도 안 돼.
눈치 좀 챙기라고.
그러니까 비가 그냥 계속 내리는 거야. <laughs> 1개월 내가 오늘 아침에도 봤거든? 비가 내일까지 내리더라고.
아, 정말. 그래도 재밌게 놀 수 있어.
맞아. 우리 약간 실내 위주니까.
우리를 막을 수 없다. 맞아. 어떻게 연결하냐, 기후. 이제 유심을 찾으러 가봅시다. 유심을 찾고 밥 먹으러. 좋다.
그니까.
앞으로 여행 갈 때 이거 무조건 빌려가야겠다. 이거 3만 얼마밖에 안 했어.
그니까 진짜 싼 거 같아.
떠나요.
너무 배가 고픕니다.
<laughs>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나 18시간 됐어, 18시간.
단식. 이 정도면 간헐적 단식이야.
늦었어. 2분 남았어. 아, 진짜 힘들어. 저희 무사히 면세하고 합니다. 꼴찌로 들어왔어요. 너무 힘들어 지금. 커피는 무슨 커피 사치였어.
커피 근데 너무 마시고 싶어. 아주 힘겹게.
진짜 힘겹게 탔다. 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더워요. 습해요. 여기다. 우와. 어? 여기가 입구가 아닌가? 어? 어? 왜 아무도 없지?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 전화하는 거.
아, 이렇게. 뭐, 계속 일본어 마시는데?
오케이밖에 안 했어.
아, 여기 맞는 거.
아, 그래? 아, 저기였어. 아, 조금 더 갔어야 됐어. 예. 지금 첫째 날인데 지친 것 같아.
첫째 날인데 마지막 날 같은 얼굴.
<laughs> 맞아, 힘들어요 지금. 지금 그리고 저희는 둘 다 절어가지고 <laughs> 머리 빨리 묶고 싶어요.
머리를.
진짜 너무 습해요.
하지만 여기는 쾌적합니다.
지금 살 것 같아.
지금 제 팔이 알통처럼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거의 운동.
크기는 이렇게. 따라라라따.
어머, 여기 너무 일본 감성이잖아. 진짜 미니멀해. 있을 것만 있어요. 여기 진짜 샤워밖에 못해. 저희는 이제 준비하고 나가요. 저희 진짜 너무 배고픈데 저희 쇼핑하는 시간이 아까워서 밥 나중에 먹기로 했어요.
그러니까요. 밥을 쇼핑 다 하고 한 9시.
<laughs> 지금 4시간 남았어.
4시간 동안 쇼핑 스케줄이 꽉꽉 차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4시간도 모자라요, 지금. 부지런히 다녀야 돼요.
귀엽다.
한큐백화점을 먼저 갑니다. 5% 쿠폰을 받았습니다.
우와, 귀여워.
네, 손수건이랑 완전 너 스타일이야.
여기도 발레코어 유행인가? 어떡하지? 벌써부터? 지금 저 위기거든요?
얼마야, 근데? 헐, 대박.
근데 너무 예쁘잖아. 어떻게 생각해, 세연아?
진짜 예쁘네. 아, 근데 나 진짜 손수건이 쓸 데가 없는데 어떡하지?
나도 없어, 근데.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좋아. 질스튜어트야? 왜 이렇게 귀여워?
뭐야, 이거. 이분은 손수건 구매하셨답니다.
참을 수 없었어요.
저희가 지금 복숭아물을 못 찾아서 물도 못 마시고 있고 <laughs> 진짜 무엇을 위해? 쇼핑을 위해 오로지.
그니까.
저희 여기 와서 저희가 찾는 <laughs> 샵들 아무것도 못 찾고 지금 길치 마냥 돌아다니고만 있어.
지금 손수건 하나 더. 오, 영어다, 영어다.
오, 한국말 있어, 한국말.
한국어다.
응?
엥?
아, 또 여기 없는 거야?
없나 봐.
우리 없는 걸 또 찾은 거야?
아, 여기 말고.
아, 거기. 그래? <laughs> 우리 여기서 지금 아무것도.
아, 손수건 샀잖아요.
<laughs> 지금 손수건 사고 계속 길만 헤매다가 일단은 지금 9층에 귀여운 캐릭터 샵을 갈 거예요. 지금 뭐야? 공사한 것처럼 지금 9층이 막혀 있어가지고 우리 지금 이것만 바라보고 여기 왔는데 <laughs> 9층에 산리오 샵과 디즈니 샵만 보고 없거든요? 문이 닫혀 있어? 공사해. 뭐야.
빠르게 거기로 넘어가자.
넘어가자. 사람이 진짜 많.
놀러 가나요?
퇴근 시간인가 봐요.
여기 한번 가볼래? 복숭아물?
복숭아물, 그래. 아, 지금 진짜 탈수 올 것 같아. 복숭아물이 없어.
아니면 패키지가 바뀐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왜 이렇게 굶고 물도 못 마시고 지금 우리가 아직 쇼핑 해소를 하나라도 못했어.
그래. 큰 걸로 먹어, 세연아.
고마워.
꼭꼭 집어 먹어.
아니, 잠깐만. 진짜 여기도 산리오 없다고?
또 짜증날라 그래요.
아니, 진짜 없어? 길이 있으니까 일단 가볼게요. 진짜 여기 산리오 자리인데 왜 없냐고요.
한큐 3번대도 산리오샵이 있어.
아, 그래? 거긴 있겠지?
<laughs> 이 정도면 산리오가 우리 싫어하는.
그러니까 산리오 우리 싫어하나 봐.
아니, 여기 원피스 이런 거 다 버젓이 있는데.
원피스 샵? 아, 닌텐도 샵을 가보겠습니다. 코아 턴백. 갑자기 지금 산리오가 보여가지고 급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홀리드 들어왔거든요. 있어, 세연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헐. 뭐야?
파우치 애들이 여기 이렇게.
와우.
그래도 키링은 안 살 수가 없겠네.
이거 케어베어 약간 princess 버전 같아. 미쳤다.
야, 근데
일단
믹스?
미쳤다. 와, 너무 부드러워. 일단 식사는 12시간 됐어.
진짜로?
우리 오늘 너무 혹사했어, 우리.
맞아. 내일은 좀 여유롭게 가자. 여기 이렇게 안.
계란 초밥을 잘한 것 같다. 그지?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다. 남편 되지 않나요?
뭐하냐?
모델 사진 사이사이에 우리 사진 있는 게 너무 짜증이 나. 이거 뭐야?
우리 너무 비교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배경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저희가 가차를 샀어요.
포도향 나.
어머, 근데 이거 뭔가 이 물에 풀기 너무 아까워. <laughs> 이걸 보려면 얘를 녹여야 돼.
어쩜 우리 여기 욕조가 없어서.
개봉했으니까. <gasps>
아, 대박 아까워.
어쨌든 지금 이 중에 한 마리 보겠다고 뭔가
수원하고 있어. 아, 망했다.
왜? 너 봤어?
응, 얘야. 나 얘 안 좋아하거든. 이거 수원이 좋아하겠다. 수원이 얘 좋아해.
너 왜 안 좋아하는 거 짬처리해?
아니, 수원이는 얘 좋아하니까. 나보다 더 아껴줄 수 있는 사람한테 가는 게 낫잖아.
나 지금 참고로 새벽 2시 반이에요.
<laughs> 잠 안 자. 너 거라도 좀 귀여운 거 나왔으면 좋겠다. 나 하나 더 살 거야, 내일.
<laughs> 여담을 풀어보자면 오늘 엄청난 폭우를 뚫고 숙소에 왔거든요. 수족 시간 지금 6개 붙이고 정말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찍지도 못했습니다.
6개. 아, 근데 귀엽긴 하다. 하지만 수원이 줘야겠어.
인기 있는 애들은 확률적으로 많이 안 넣었을 것 같아.
하지만 이제 또 되는 사람들은 된다고.
아직 안 넣어. 잠깐만.
야, 너 멜로디 같아.
그지? 멜로디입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기분 좋은 입욕제 느낌은 아니긴 해.
미끄러. 그러니까. 자, 이제 정리를. 아, 그러긴 하.
얘는 주황물이야. <laughs> 오렌지 주스다.
잠깐, 포차코 느낌인데요?
이건 진짜 수원이 줘야 돼.
수원이 먼저 왜?
아니, 수원이 최애야, 포차코.
아니, 무슨 수원이는 얘도 최애고 걔도 최애야?
걔는 사실 최애는 아니야. 귀여워요, 나름.
귀여운데? 귀여워요. 제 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너 거 같은데, 너.
아, 포차코야. 쌍둥이 둘이. 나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내려요.
스시집 웨이팅 중. 원래 돈가스 먹으려고 했는데 스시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여기로 틀었습니다.
우리가 7번째. 배고파.
저희 어제 거의 극기훈련 수준이어가지고 오늘은 좀 휴식 테마로 가려고요.
왜냐면 비가 거의 장마급으로.
근데 제가 봤을 때 저희 이렇게 말하고 또 약간 강행군 할 것 같기는 해요. <laughs>
그 얼굴이 다 부어서.
맞아.
<laughs>
지금 첫째 날과 얼굴이 사뭇 다른 느낌이에요.
한번 눌러볼까?
계속 나오는데. 진짜 우리 되게 많이 시킨 것 같은데?
장어. 맛있어.
유니클로를 갑니다. 유니클로랑 지유에서 옷을 좀 보려고요. 이렇게 한 짐씩 싸들고 <laughs> 카페 왔습니다.
당 충전하러.
쇼핑을 우리가 얼마나 한 줄 알아? 거의 2시간 반 했어.
2시간 반. 그렇게 시간이 훅 갔다고? 나 1시간 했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너무 다 좋은 거 건져서 기분이 좋아요.
맞아.
어제와 사뭇 다른 느낌.
맞아. <laughs> 너무 다른 표정. 표정이 밝아.
잠도 잘 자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니까.
맛있는 수플레가 나왔어. 미안해, 곰돌아. 안 잘려요. 얘가 먹을 수가 없다.
아니, 넣어볼까, 한번?
아니, 너무 잘 먹었지 않아? 이것도 지금 너무 잘할 것 같은데?
곰돌이 빠졌어.
이게 맞는 거냐고.
이제 보이지도 않아. 얼음에 파묻혔어.
이모가 한슬이 핀 사줬어요.
한슬이에 빨리 핀 꽂고 양갈래 할 그날을 기대하면서.
아, 여기 완전 모든 캐릭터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이거 장난감 같은데? 애기 장난감?
애기들 거 아니? 이렇게 흔드는 거.
딸랑이 같아.
그니까. 24,000원?
와, 절대 안 사. 나 이거 사고 싶어.
야, 이거 귀엽다. 진짜 리얼 무드.
진짜 이건데 12,100엔이야. 그러면 12만 원.
뭐? 12만 원?
현진아, 여기를 보고 말해봐.
야, 이거는 근데 수원이 꼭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은데? 수원이 초록색 좋아하니까 이거 하나.
또 쇼핑을. <laughs> 네.
이것만 보여주는 브이로그 같은데?
<laughs>
모든 화면이 다 쇼핑.
그러니까. 여기 진짜 이쁜 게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요. 지금 찾느라 힘들었어. 야키니쿠를 먹으려다가 다 예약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야키토리집 왔습니다. 여기 지금 찐 현지인 맛집이라 <laughs> 일본어밖에 없어요. 진짜 다 일본어밖에 없어요.
아, 이거 두 개.
첫 번째 꼬치집에서 너무 어려워서.
ビデオYouTube?
Yes.
あ、YouTube。すごい。
오!
한국말 진짜 잘해.
어떻게 알아요?
손님들이 가르쳐줬어.
아.
<laughs>
고추가 나왔습니다.
완전 맵잖아.
셋째 날.
꾸며고 왔습니다. 그 세연이가 머리를 해줬어요.
맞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주 채광이 미쳤고요. 저희는 오늘 남바를 갈 겁니다.
엄마 가서 또 쇼핑해요. <laughs> 말하기도 민망.
<laughs> 이제 정말 남바를 가기 전에 한큐백화점 가서 어제 못 먹은 돈가스를 먹을 거예요.
아,
오늘 거의 마지막 여행이니까 열심히 놀아볼게요. 새우튀김과 등심 돈가스입니다. 남바 갑니다. 이제 지금 도톤보리로 가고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내가 봤을 때 지금 관광객 여기 다 모였어. 야키니쿠를 먹으러. 여기 빠꾸 안 맞겠지?
예약하셨어요.
안 했어요.
잠시만요.
네.
와, 발바닥 지금 타고 있어.
이 맥주는 기본입니다. 짠!
드디어 아사히. 다른가요? 아사히.
이 맛은 마치 카스테라 같아요. 진짜 이거 미쳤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하죠.
진짜 또 취하겠어요.
기름칠을 해주고요. 하나. 야, 이거 생기는 거 말인데.
마블링 미쳤니?
이거 던져볼까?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얘 뭔지 모르겠지만 특별 안찰상 아니면 살치살 둘 중에 하나야.
안 살?
진짜 어이없어. 너무 맛있어.
아, 이렇게 하면 없어지네. 아스파라거스 <laughs> 잊혀지고 있어.
<laughs> 진짜 부드러워. 필수야. 한 입 먹고 맥주 마셔야 돼. 저 여기서 기절할게요. <laughs>
이게 행복인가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맥주 페어링 해야죠. <laughs> 무한루프야. 맥주 CF 같거든요? 거의 아이유 저리 가라예요.
편집할게요.
<laughs> 아니요? 아이유.
일본 마지막 가차 시도합니다.
얘만 아니면 돼요.
<laughs>
아! 아! 이거 이 정도면 진짜 가차 운 쓰레기인 거 아니야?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